어휴, 되게 빠르네. 자기 이모님, 그거 저기 손, 그 이거 잡아 이렇게. 그거, 어?
아니야, 그거보다 이게 나아. 이거, 이거 잡는 게 낫다고.
저 아니 저기 저, 저 팔이
아, 아니 이거 잡는 게 낫다니까. 이렇게.
저 그렇게 잡든가.
어, 이걸 잡아 엄마. 이거 이거 이게 낫다 너.
그거 놓 이거 이거 잡았다가 놓칠 수가 있어.
그래?
이, 이 저기는 덜 놓치지만, 오,
그래 엄마 이거 이거 잡아 이거 그러면. 아, 모자 하지 말고 손 잡아. 아, 시원하다.
와, 이거 시원하다. 자, 손, 손, 손 흔들어봐. <laughs> 손 흔들어봐.
손 들었어. 엄마 손 들어.
저기 여기 여기 여기. <laughs> 와, 아이고, 이제 속도 낸다.
오! 오!
오이, 자 이거, 와.
내가 우리 엄마 덕분에 이걸 타네 내가. 아우, 나 진짜 안 타는데.
<laughs>
나 진짜.
야, 저기야, 야 이쪽으로, 야 손 좀 흔들어봐.
누구?
<laughs> 아,
저쪽만 지금. 오!
오, 야, 이 이런 뱃놀이는 할 수 있지 않겠어?
별로 안 무섭네.
어? 저기 다 저기 사람들 저기 하잖아 다.
난 무서운 건 줄 알았잖아.
아이고, 야, 진짜 시원하다.
오!
우와, 저봐 저봐, 저기 저기 저 석양 석양 석양이, 어?
오! 와, 멋있다.
석양, 어, 석양도 멋있고.
어, 뒤에도 멋있고.
자,
오! 오!
야, 이 요트 이 실력이 대단한 거야 이게.
나 엄마가 탄다고 준 거야. 나 진짜. 나 탄다고.
야, 어, 아, 아, 아. 근데 저 아저씨들은 저기 구명조끼도 안 입고서 계셔.
아, 수영 잘하잖아, 저 사람들은.
왜? <laughs> 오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오!
야,
오! 떨어지면 도와줄 구해준대.
어, 이거는 획 도는 거. 어, 저거 봐라. 야, 야, 이거 사진 잘 찍혔으면 좋겠다.
오!
오, 바다에, 이야, 이게 이거 바다 색깔 봐, 자기야.
어, 좋다. 음, 까매, 내 눈에.
어.
<laughs>
<laughs> 까매? 이 사람이.
뭐 떨어진다고 잡고 그러 잡고 뭐 그러지 마요. 모자 그냥 모자 잊어버리면 되지. 어? 그거 저기 하려고 저 하면 안 돼.
오!
어쩌 저저저저저.
오!
우측어.
네.
네. 좋아요. 아, 이것도 괜찮네. 어? 아. 아, 이거 안 했으면 어떨 뻔했어. 어떻게 될 뻔했어.
안 했으면 우리 그냥 수영만 하고 가는 거야. 호텔에서만 놀, 호텔에 놀다만 가는, 잠만 자다가.
수영도 안 하고 호텔에서만 놀다가 갈 뻔했잖아. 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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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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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, 시원해. 오!
어,
오, 여기 파도가 세!
어, 파도가 쳐.
오!
<laughs> 어? 어, 돌아봐.
아우, 짜!
아, 짜, 진짜. 짜, 짜. 짜, 짜. 이게 저, 저기 바람을 다 예, 받는 거야.
틀렸어? 아, 아, 돌아가나 봐, 이제.
야, 돌아가는 거야. 어.
아, 재밌네. 엄마 덕분에 탔다.
오.
아니, 엄마 버리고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.
자.
이모 여기 보래, 지 아빠가. 엄마 여기 지 아빠 보래.
자, 뭐 여기 봐요. 잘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모르지만, 자, 이거 봐요. 자. 아, 여기 우리가 많이 나온 거네, 자기야.
아, 좋다.
어?
나 진짜야. 나 엄마 아니었으면 안 탔는데 탈만하대, 이거.
아, 야, 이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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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 낸다. 야, 속도 낸다, 속도 낸다.
엄마 탈만하다, 그지? 이모 괜찮지?
속도 낸다.
안 무섭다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그래, 힘주지 마요.
너무 힘주지 마. 이 별로 힘 안 줘도 되겠어.
나중에 어깨 아프다 그래, 너무 힘주마.
힘 안 줘도 될 것 같아. 여기, 여기 걸쳐, 여기 그냥. 여기 두 개만 살 때.
야,
우우.
어,
아, 이 정도는 타. 근데 그냥 난 그냥 배 크게 갖고 가는 거 있잖아. 무서워. 저게 바나나 보트 아니야? 저게.
어?
이게 바나나 보트잖아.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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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바나나 보트야.
저거야, 저거. 우리 저거인데 우리 안 탄다 그런 거야, 이모. 이모. 저거 우리가 안 탄다 그런 거야, 저거. 나 무서워서.
그리고 저, 저, 저 낙하산 타는 거.
오! 이모 타봤대, 옛날에. 이모 타봤대.
어.
나는 안 탔어. 안 탔어? 오!
야, 자기야, 이쪽으로 누워. 이쪽으로 누워야 우리가 저 시프에 물이 날 것 같아. <laughs> 재밌죠? 어?
오!
아, 이제 저기로 간다.
재밌다. 재밌네.
<laughs> 야, 무조건 안 탄다고. <laughs>
아니, 난, 나는 무서운 건 줄 알았어.
이거 무서운 거지.
아니, 안 무서운데? 엄마 안 무서운데?
자, 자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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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.
왜 어디가? 여기? 아파? 어?
어, 흔들어, 흔들어봐.
좋아요.
아, 아, 아 이렇게 지금 이게 별거 아닌 거를 말이야 안 탄다고 그러면 어쩌라는 거야.
이게 무서워 보이잖아. 나 워낙 겁쟁이잖아, 내가.
어, 이 사이로 가는 거야. 그 조, 조종해가지고.
음.
이야.
아유, 좋다.
이게 선셋 그리고 해질 때 이거 하고 나가서 밥도 바베큐도 하고 바베큐도 하고 그러면서 여기 저기서 저, 저, 저 해지는 거 보는 거야.
음. 음. 여기 바닷가 딴 데 갈 필요가 없는데 뭐.
아, 진짜 보트도 많고
아유, 아쉽네. 벌써 가네. <laughs>
안 탄다고. 야, 진짜. 야, 이거 우리도 여기 좀 이렇게 물 좀 닿게 해야 되는데. 에이씨. 너무 높아, 자기야.
어, 물에 이렇게 앉아서.
아, 이거 안다. 오, 됐어. 됐어, 됐어. 성공했어. 성공했어. 이제, 이제 저, 저, 부딪히지 않아.
어, 부딪히겠다. 어, 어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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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부딪히지 않게. 부딪히지 않게.
오, 야, 정말 잘 놀리는데.
저기 끈을 다 놓으면은 바람이 부는 대로 해갖고 힘 하나도 안 넣어갖고 얘가 안 나가는 것 같아.
어, 어.
자, 오.
우리 밥 먹으러 가지 말고 수영할까, 그냥 여기서?
아, 밥 먹으러 가지 무슨 소리야. 그 사람은 그 밥값은 다 낸 건데 밥 먹으러 가야 돼.
나 아까 라면 먹어서 배가 안 고팠다.
<laughs> 이 사람이 지금 자기 생각만 해.
<laughs>
안 되지.
김치가 맛있더라고, 엄마. 진짜 김치 먹어.
이따가 저 밤에 필이 어머니, 어머니 오늘은 일찍 자기 없어요.
지금 저녁 먹을 거라는 거야. 저녁 먹고 나와서 풀장 가서 수영하지 뭐.